중3 이 부정방정식의 개념이 들어가. 중학교 3학년 내용들도. 이렇게. 부정방정식이 뭐냐면 부정이 정할 수 없다야, 얘들아. 오케이? 왜 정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걸 만족하는 해는 무수히 많거든. 오케이? 어떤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가 무수히 많아서야. 오케이? 근데 해가 왜 무수히 많냐라고 물어본다면 이 상황 때문에 그래. 나한테 주어진 식의 개수가 미지수의 개수보다 적어서 그래. 오케이? 그러면 못 푸는 거거든. 그걸 만족하는 게 무수히 많으니까. 예를 들어 2x 플러스 y는 10이래. 그럼 5, 0 되죠. 4, 2도 돼요. 그죠? 사실 5, 0 사이, 5, 0과 4, 2 사이에 무수히 많은 것도 보이시죠? 맞지? 뭐 무수히 많을 거라고. 이걸 만족하는 아이들은. 됐니? 오케이? 뭐 예를 들어 마일이면 10이었을 거고, 그죠? 이해가십니까? 무수히 많다는 거지, 일단 문제는. 될까? 자, 그러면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냐면 내가 모르는 문자는 미지수는 몇 개인데? X, Y 두 개인데 식은 하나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원래 무수히 많은 거야. 됐어? 오케이? 자, 그래서 부정방정식, 야, 그러면 생각해봐. 무수히 많은데 내가 뭐 어떻게 구해? 그잖아. 맞니? 그래서 대신 부정방정식에서는 조건을 제시해. 조건이 추가가 돼요. 오케이? 그 조건을 보고 그 조건에 해당하는 것들만 찾을 건데 그 조건이 어떤 조건이냐에 따라서 풀이길이 크게 두 가지로 갈려. 돼? 문제에서 미지수가 정수라는 조건이 있어. 그게 있고 실수라는 조건이 있어. 미지수가 실수입니다. 혹은 미지수들이 정수입니다. 둘 중에 하나로 갈 거야. 조건들이. 돼? 정수라면 우리는 이제 뭘 쓸 거냐면 동그라미랑 세모랑 곱했을 때 별이 될 거야. 억지로 묶어. 억지로 묶어서 요거를 만들어줘. 오케이? 그리고 나서 그럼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가 별이 됐다면 이제 동그라미와 세모는 별의 약수들이다라는 걸 이용한다. 오케이? 정수니까 어떤 두 정수를 곱해서 별이 됐다는 건 별의 약수들이었던 거죠. 동그라미와 세모는. 그럼 약수는 개수가 정해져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아이들을 찾을 거야. 오케이? 됐니? 될까요? 한 번 더. 실수 조건이라면 실수 조건이 나오면 또 두 가지 갈래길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우리는 실수의 제곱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용해. 오케이? 됐니? 이걸 이용하든가. 그러니까 완전 제곱꼴로 만들겠죠. 또는 만약에 2차식이라면 이걸 만족하는 실수가 존재해야 되니까 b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해. 오케이? 됐니? 실수 조건일 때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갈 거야. 오케이? 됐어요? 봐봐. 교재 왜 안 꺼내? 교재 줬잖아, 여러 가지 방정식. 야, 너 왜 요즘 그렇게 계속 안 갖고 다니고, 자기 왜 이렇게 정신이 없어? 너 집에 있긴 해? 잘 챙겨와야지.
자, 방정식 xy 더하기 4y 빼기 이거 4x일 거예요. 이거 오타입니다. 674번. 고치고 푸세요. 오케이. 그러면 이게 정수 xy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문제에서. 봐. 그러면 문제는 xy 문제에서 오케이? x와 y 문자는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잖아. 이걸 만족하는 건 무수히 많아서 원래는 못 푸는데 그래, 정수라는 조건을 이렇게 줬다 이거죠. 아, 왜 이러니? 될까요? 될까? 그러면 억지로 묶는다는 게 이거야. 얘를 x로 묶을게. Y 플러스 4 됐지. 그리고 숫자는 넘겨. 됐어? 그리고 마이너스 2y가 있지. 억지로 요꼴로 만드는 거. 플러스 4. 그럼 마이너스 8을 했잖아. 왼쪽에. 그럼 오른쪽에도 마이너스 8을 하면 되죠. 오우, 씨, 왜 이러냐, 오늘. 될까요? 그러면 y 플러스 4, y 플러스 4를 또 묶을 수 있죠. 될까요? 는 5 됐어요? 정수 xy라며. 1, 5 또는 5, 1 또는 마1, 마5 또는 마5, 마1 이렇게 네 쌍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x와 y가 3이고 1이야. 그치? 되니? X가 7이고 마3이야. 그죠? 1이고 마9야. 마지막 마3이고 마5야. 그죠? xy는 그래서 3이거나 마이너스 21이거나 마이너스 9거나 15 되죠. 될 수 없는 값 3이네요. 그죠? 아니다. 3 있네. 뭐지? 21인가? 5번인가요? 그죠? 이렇게 푸는 얘기야. 알겠니? 한 번 더. 자, 알파와 베타가 두 근인데 두 근이 모두 자연수래요. 두 근이 모두 자연수래요. 자, 먼저 생각해 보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n-5야. 그죠? 알파 베타는 지금 n 플러스 2지. 맞아? 문자가 지금 3개야. 그죠? 알파, 베타, m. 맞습니까? 되니? 근데 미지수는, 아니 식은 두 개밖에 없잖아. 원래 못 푼다고. 근데 봐. 두 개를 이렇게 뺄게. 그럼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는 7은 됐죠. 되냐? 오케이. 색이 좀 이상해졌구나. 그럼 다시 알파로 묶으면 베타 마이너스 1 돼요.
얘네 둘을. 그리고 마이너스 베타가 있고 7이 있는데 이렇게 만들게. 그러면 내가 지금 플러스 1을 하는 효과는 맞죠? 이렇게 쓰면 되죠. 억지로 묶는다는 게 이거야. 그럼 베타 마이너스 1로 묶으면 알파 마이너스 1, 8 됐죠? 그럼 1, 8, 알파와 베타가 모두 자연수니까 또는 2, 4까지밖에 안 되죠. 왜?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 그랬거든. 4, 2가 안 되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때 알파는 2고 베타는 9야. 이때 알파는 3이고 베타는 5야. 그죠? 그때 정수 m은 뭐였으니까? M 알파 더하기 베타가 m 플러스 m 마이너스 5였으니까 m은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5. 즉 몇? 9 더하기 5, 14. 그리고 이때 m은 8이니까 13 됐죠. 어? 아닌가? 16인가 여기가? 그죠? 16이고 13이겠네요. 그죠? 되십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29 답이겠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수 조건일 때. 됐어? 한 번 더. 어? 실수 조건이 안 보인다. 어씨. 찾으면 풀어줄게요. 알겠죠? 오케이. 두 번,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짧아요. 공통근인데, 오케이? 첫 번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 어떤 2차식 fx는 0과 gx는 0에 이 서로 공통근을 가진대. 라고 얘기를 했어. 돼? 오케이? 그러면 이걸 푸는 방법은 첫 번째, fx는 0의 해와 gx는 0의 해의 해를 각각 구할 수 있으면 구하면 되죠. 오케이? 맞아? 그리고 공통인 해를 찾으면 돼요. 그죠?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얘가 F가 1과 2가 근이야. G가 2와 4가 근이야. 그럼 2였네. 이렇게 찾으면 되잖아. 각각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각각 풀어서. 근데 두 번째, 헤이, 이게 잘 안 풀릴 때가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F 알파는 0, 알파를 공통근이라고 하고, 알파를 공통근이라고 하면 F 알파는 0, G 알파도 몇? 0 해서 이 두 개를 뭐 하면 돼? 연립해서 옵니다. 오케이? 그 연립하는 방식이 두 가지 중 하나야. 2차 항을 소거하거나 또는 상수항을 소거해. 그치? 지난번에 얘기했었지. 연립 방정식 할 때. 요 방법을 여기다 쓰는 거야. 알겠니? 해서 연립해서 구하는 게 두 번째 방법이야. 알겠니? 자, 마저 할게요. 두 번째. 연립 방정식이 있었어. A라는 식이 0, 뭐 B라는 식이 0, C라는 식이 0, 연립방정식 두 개가 있었어. 오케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이야. 됐니? 두 방정식이 공통근을 가진대. 그러면 되게 간단해지는 건, 봐. 내가 A, B, C, D가 모두 같은 공통근을 가진다는 얘기잖아. 맞니? 그럼 나는 A와 B를 연립하고 C와 D를 연립할 게 아니라 예를 들어 A와 D와 D를 연립하거나 B와 C를 연립해도 된다는 거죠. 그지 않을까? 혹은 A, C를 연립하거나 B, D를 연립하거나 아무거나 두 개를 잡아도 되지 않을까? 공통근이라면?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온전히 주어진 두 식을 연립하자는 거지. 오케이? 될까요? 됐니? 봐.
자, 볼게요. 얘부터. 자, 2차 방정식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근이 존재한대. 공통근이 존재한다는 거죠. 근데 A와 B는 서로 다르대. 됐어요? 그럼 봐. 그 공통근을 알파라고 하자고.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A 알파 플러스 B도 0이고요. 알파 제곱 더하기 B 알파 더하기 A도 0이었던 거죠. 이렇게 놓고 2차항을 소거하거나 상수항을 소거해. 2차항을 소거해볼게. 두 개를 뺐어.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죽잖아. 그러면 A-B 알파 더하기 B-A는 0 될까요? 그럼 A-B로 묶으면 알파 마이너스 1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둘 중에 하나야. A랑 B랑 같거나 또는 알파가 1이면 돼, 그지? 근데 A랑 B랑은 서로 같지 않다면 알파가 1이었구나. 공통근이 1이었구나, 그죠? 그럼 끝났죠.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답이죠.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알겠니? 돼요? 한 번 더. 얘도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진다는 건 두 식이 서로 같으면 안 돼. 그지? 같으면 하나의 공통근이 아니잖아. 즉 K가 2는 아니어야 돼. 그지? K가 2면 같잖아. 돼? 그리고 공통근을 알파라고 놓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K알파 마이너스 2는 0과 알파 제곱 더하기 2알파 마이너스 K는 0 될까요? 두 개를 빼면 알파 제곱 죽죠. K 마이너스 2 알파 더하기 K 마이너스 2는 0. K 마이너스 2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1은 0. K는 2 또는 알파는 마이너스 1인데 안 된다는 거죠. 됐어요? 아, 공통근 알파는 마이너스 1이고. 그럼 마이너스 1을 다시 집어넣어봐. 1 빼기 k 빼기 2가 0 맞나요? K는 그래서 몇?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답 내겠네요. 오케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간단해요. 그죠? 자, 두 연립방정식의 해가 서로 같대. 됐니? 그럼 나는 이렇게 연립하는 게 훨씬 편하지 않냐는 거죠. 그죠? 온전히 주어진 두 식이잖아. 그럼 여기도 보면 x-y, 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21이라고 하는데 얘가 마이너스 7이었잖아. 그럼 넌 3이겠다, 그지? 그러니까 x 더하기 y는 3, x 빼기 y는 마치. 두 개 더하면 2x는 마사, x는 마이, y는 5 됐죠. 됐어요? 그러면 x 자리에 마이너스 2 넣고 y 자리에 5 넣으면 4a 플러스 5가 13, 4a는 8, a는 2 됐죠. 아니, 한 번 더. 마이너스 2 더하기 12, b니까 b는 8 됐죠. 이렇게 구한다고.
간단하죠. 쉽죠. 오케이? 됐니? 오케이. 여러 가지 방정식 엔딩. 다 풀어오시고.